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콧털도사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보고 넘어가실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전체적인 코인 흐름 몇 가지 짚어보고 방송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는 형님께서 니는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코인이나 추천해라 이 자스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알겠습니다. 코인 추천을 조금, 코인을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비트코인 현재 상황 먼저 보게 되시면 주요 저항대였던 31K를 뚫어줬다. 지금 descending triangle 상단 부분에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 이게 지금 RSI상 하락 divergence 한번 눌렸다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온다. 지지해주는 모습 나오고 횡보 모습이 나온다. 그렇다면 안 올랐던 준메이저 한 번 더 상승이 있을 거고, 자발트도 한 번 더 슈팅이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 지지해준다. 여기 34,000달러 테스트하러 갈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현재 흐름은 괜찮다 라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숏 물량이 대거 청산됐다 하죠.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숏에 베팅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만큼 비트코인이 안 좋은 상태였다. 근데 어제 저희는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자, 가격에 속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좋은 모습 나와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 아직까지는 자발트장이다. 여기 내려와야 메이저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 현재 상황은 그렇고요. 근데 만약에 앞으로 비트코인이 쭉 오르면서 지금 이더리움 장세도 앞으로 곧 나타날 것으로 봐요. 그래서 나온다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준메이저 조금씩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자발트 순환장 조금 먹고, 조금씩 먹고 이제 자발트에 조금씩 먹었다. 매도한 돈을 조금씩 조금씩 준메이저로 조금 옮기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순환 메타로 먹으시면 더 복리적으로 수익이 커지겠죠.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고 한 개 한 개씩 코인들을 보도록 할게요.
어제 엑시 인피니티를 설명해 드렸었는데 이렇게 설명하자마자 바로 오를 줄은 몰랐어요. 예, 저도 바로 오를 줄은 몰랐다. 일단 보게 되시면 23,000원짜리 한 번은 여기 자리는 무조건 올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일단 23,000원짜리 뚫어줬어요. 뚫어줬고 굉장히 힘이 좋다. 엑시 인피니티가 역시 일단 상승 추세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 지켜준다면 여기 23,000원짜리 지켜주면 제가 말씀드렸던 2차 32,000원 이 위치 갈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2,000원이 끝이 아니라 했죠. 43,000원, 60,000원까지 본다 했는데 60,000원까지는 가지 마세요. 제발 43,000원에서 정리하시기를. 이 정도 먹고 그냥 준메이저 안 오른 준메이저를 조금씩 조금씩 타는 게 좋습니다. 일단 엑시 인피니티는 그렇게 보고요. 일단은 단기적인 관점, 비트코인이 조금 지지를 해준다. 지지를 해주면 이제 다른 코인들도 이제 안심을 하게 되면서 한번 슈팅이 나오거든요. 단기적인 관점, 118원에서 슈팅이 나온다면 129원, 이 사이에서 보라는 단기적인 흐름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골드 또한 비트코인이 지지해준다. 그리고 안착 횡보하는 모습 딱 나오면 한번 슈팅 나올 거예요. 슈팅 나올 건데 47,000원, 50,000원 이 사이에서 가격이 한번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판단이 되고, 이더리움도 여기까지 54,000에서 58,000원 여기 안에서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 좋게 보인다 했잖아요. 이더리움 on-chain 데이터상 세력이 미친 듯이 매수했다. 그리고 호재도 끼어져 있으니 앞으로의 상승 가치 조금 이더리움은 앞으로 주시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해 드렸는데, 여기 요번에 여기까지 시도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340만원 이까지 올려준다면 알트의 대장격인 이더리움이 이만큼 오른다면 알트를 주도해 나가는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해요. 이더리움이 오른다면 자발트, 뭐 준메이저 아주 상승을 이끌 것으로 봐요. 보고 과연 여기를 뚫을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 강력한 저항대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 쭉 내려오고 매수세가 겁나게 붙었던 구간. 야, 이제 상승이니 상승이니, 야, 상승이다. 개미들 엄청나게 붙은 구간이에요, 여기가. 그래갖고 여기에는 저항대가 강력하다. 과연 한 번에는 못 뚫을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래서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여구간, 요번에 여구간 터치하러 갈 것 같아요. 저는 340만원. 만약에 진짜 만약에 이거 뚫는다. 강력한 저항대를 뚫으면 강력한 지지선으로 또 바뀌겠죠. 딱 하면 상방도전, 여기 전고점 다시 테스트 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아무튼 여기 부근은 쉽게 못 뚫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지금 추세가 살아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에이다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다른 코인에 비해 추세가 살아있죠. 에이다 같은 경우도 에이다도 지금 쌍바닥을 형성한 느낌. 메이저는 아직 탈 때가 아니다. 탈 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메이저 코인보다 준메이저 자발트가 더 먼저 오를 장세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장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가실 거면 메이저를 지금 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먼저 오를 거는 준메이저랑 자발트예요. 그리고 메이저가 오를 때가 있으니 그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또 제가 설명드렸던 게 뭐가 있죠? 아, 메디블록. <clears throat> 메디블록도 단기적인 관점 49원 한번 왔었네. 49원에 한번 밀릴 거고, 여기 51.9. 메디블록은 아마 8월에 mainnet이 있을 거예요. 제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 아무튼 호재가 있어요. 메디블록 8월 중에. 그래서 조금 길게 호재 전에, 호재 2주 정도 전에 한번 슈팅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때 80원에서는 좀 어느 정도 다 정리하시는 게 좋다. 80원 위로도 갈 수 있겠죠. 있는데 80원에 웬만하면 다 정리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하도 많이 내려와서 이거는 이렇게 넘어야 할 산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보세요. 뭐 그냥 상승분 다 반납해서 그냥 막 이거 보면은 완전 시즌 종료죠. 근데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다시 이런 코인도 살려줄 거다. 결국 비트코인 구조대, 지금 비트코인이 비틀코인으로 바뀌었는데 이제 비트코인으로 다시 명성을 찾아주길 바랍니다. 지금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조심해야 될 날짜가 있어요. 비트코인. 그거는 제가 저녁 영상에 한번 찍어드리고, 또 말을 하다 보니까 또 10분이 금방 지났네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